반갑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그렇죠? 오늘은 2024년 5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또 살아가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지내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5월 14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맥체인성경읽기 134일차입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은 79페이지죠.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잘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민수기 23장이고요. 두 번째는 베드로전서 1장입니다. 자, 134일차 오늘 말씀 출발합니다. 첫 번째 민수기 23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발람이 등장하고 발락이 등장합니다. 발람, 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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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람, 발락. 헷갈리시죠, 그죠? 발람, 발락 등장하는데 발락은 모압의 왕입니다. 왕이 발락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발람은 선견자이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하는데 이 사람은 선지자이기도 한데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은 아닌 선견자 또는 선지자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이 발람입니다. 자, 모압왕 발락이 겁이 났습니다. 왜 겁이 났냐면 이스라엘을 보고 겁이 났습니다. 이스라엘 워낙 많은 사람이 이렇게 몰려 들어오니까 아, 쟤네들 우리를 다 없애버리겠구나. 쟤네들 때문에 우리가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발람을 부릅니다. 발람 불러서 저 이스라엘 저주해라. 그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이 신의 능력을 좀 이렇게 아니면 신과 소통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렇게 인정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발람이 이스라엘 저주하면 이스라엘 망할 것이고 우리 모압이 잘 견디고 잘 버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락이 발람을 불렀죠. 그냥 부르지 않았겠죠. 많은 뭔가를 주었겠죠. 그죠? 대가를 주었을 것입니다. 자, 12절 보실까요? 발람 그 선견자 또는 선자입니다. 발람이 대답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참 놀랍게도 하나님이 발람에게 또 기적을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을 넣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 사람이 치고는 참 대단하죠. 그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 26절 보시면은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결국 발람이 무슨 말을 하냐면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이 더 잘 될 것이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놀라운 역사를 하게 될 것이다. 더 귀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을 오늘 하게 됩니다. 발락 입장에서 화가 나죠, 그죠? 저주하라고 불렀더니 돈 주고 불렀더니 저주와 축복을 하니까 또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발람이 무슨 이야기 합니까? 그가 비록 이방인이고 그가 또 비록 하나님 잘 몰랐던 사람이긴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그죠? 발람보다 더 하나님을 알고 다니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넣어주신 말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무슨 말을 넣어주셨을까요? 발람처럼 와가지고 귀다가 대고 서서 올리자 서서서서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나 성경을 잘 보면 우리가 오늘 무슨 말을 해야 할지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격려하는 말, 또 힘이 되는 말, 또 위로가 되는 말, 그런 말을 해야겠죠. 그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더 각자 전 그 자리에서 또 유익이 될 수 있는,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야겠죠. 자, 반대로 뒤집어 말하면은 그렇지 않은, 해서는 안 될 말을 안 하면 된다라는 뜻도 되겠죠. 그죠? 요즘 제가 유튜브를 보고 또 TV를 보고 하다 보면 참 별로인 말들의 표현이 있습니다. 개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좋은 뜻인데도 개를 붙이는 경우가 많고, 내가 미쳤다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 저는 별로 그렇게 좋은 표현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오늘 우리가 아무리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또 유행에 우리가 또 민감하고 또 유행을 따라가는 게 있다고 할지라도, 적어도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잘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말할 수 있는 그런 표현, 또 그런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죠? 오늘 우리가 옆에 있는 친구랑 이야기할 때도 최대한 말에 대해서는 좀 조심조심 하면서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말을 할 때 하나님 넣어주신 말을 하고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은 그 말 표현 자체가 좀 아름답고 이뻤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가볍게 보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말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또 그런 말을 또 저렇게 표현할 수 있는 표현법들도 조금 공부를 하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똑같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똑같은 상황 속에서 좀 좋은 말을 해서 듣는 사람이 아, 그렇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표현법들도 잘 좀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오늘 주님이 넣어주신 말을 해야 한다. 첫 번째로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베드로전서 1장입니다. 82페이지고요. 베드로가 이제 이 베드로전서를 써서 또 많은 성도들에게 읽도록 그렇게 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 보실까요? 83페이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 혹시 그 빵 중에서 공갈빵 아시나요? 공갈빵? 예, 되게 크죠, 그죠? 근데 딱 깨면 푸죽 하고 막 바삭 하고 부서지면서 안이 막 다 비어있죠, 그죠? 물론 먹을 때 맛있습니다, 그죠? 네, 누가 공갈빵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참 재밌는 이름 같아요. 그죠? 자, 그 말대로 우리 삶 가운데 참 공갈빵 같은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거, 우리가 소망했던 것, 또 뭐 참 신뢰했던 것, 어떤 것들이 무너질 때 참 공갈빵 같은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죠. 때로는 내가 그렇게 믿고 따랐던 사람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나를 모른 척 할 수도 있고요. 그죠? 진짜 이때는 내가 도와주겠지, 이때는 나에게 도움을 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그 사람이 일부러 뭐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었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약간 공갈빵을 먹는 것 같은, 공갈빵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 그런 공갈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산 소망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까? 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아갈 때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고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좀 비록 힘든 일이 있을 수 있고 또 절망스러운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주님은 우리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이 이것이죠. 주님은 변치 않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산 소망으로서 변치 않는 분이시죠. 우리를 실망시키시거나 우리에게 막 뻥을 치시거나 그런 분은 아니시라는 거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며 우리에게 말씀하신, 우리 약속하신 그 약속이 결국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잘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소망을 두느냐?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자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산 소망이시기 때문이다. 오늘 그 산 소망 되신 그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구나. 아, 말씀이 진짜 이루어지는구나. 아, 기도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정말 절망 가운데 있고 참 답답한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아, 진짜 그렇구나. 그 하나님의 진짜 도우심을, 진짜 산 소망 되시는 것을 오늘 경험하며 오늘 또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날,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도 산 소망 되시는 그 주님을 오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만나보실까요? 네, 그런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또 날씨가 좋네요. 그죠? 낮에 좀 덥다고 합니다. 또 오늘도 은혜가 돼서 잘 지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